You love every harmful word, O you deceitful tongue.
단어 뜻풀이.
You love every harmful word, deceitful tongue.
이 문장은 성경의 시편 52편 4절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이 시편은 악한 자를 책망하는 내용으로 이 구절은 악한 자가 거짓말을 좋아하며 그 거짓말로 인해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You love every harmful word는 너는 모든 해로운 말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love는 좋아하다는 의미보다는 즐긴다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악한 자는 거짓말을 하는 것을 즐기며 그 거짓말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을 쾌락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O deceitful tongue은 오 거짓말쟁이 혀여는 뜻입니다. 여기서 deceitful은 거짓말쟁이라는 뜻입니다. 즉, 이 구절은 악한 자의 혀를 직접적으로 거짓말쟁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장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거짓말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거짓말을 삼가고 진실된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You love every harmful word, O you deceitful tongue.